안녕하세요. 회뜨는 도시어부입니다. 지금은 통영 중화낚시터로 가는 길이고요. 어, 오늘은 중화낚시터의 어, 낚시 포인트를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여기는 통영 중화낚시터이고요. 가을 시즌 감성돔 포인트는 오른쪽 모서리부터 어, 바깥쪽으로 여기까지 카고 낚시를 하시면 되고요. 감성돔 찌낚시를 하시려면 홈펜션 바깥쪽으로 하시면 돼요. 여름 시즌 쥐치 낚시는 어, 이 위치 안쪽을 보고 하시거나 저쪽 우측 자리에서 하시면 돼요. 중화좌대는 특이하게 전갱이 위주가 아니고 조류도 센 편입니다. 어, 조류 흐름이 약할 때 입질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전후 물때를 맞춰서 들어가거나 간조만조 때 집중해서 낚시하는 게 좋아요. 문어 포인트로는 우측 편이 좋은 편입니다. 볼락과 참돔은 좌측 돔 쪽에서 잘 나오는 편이고요. 야영 낚시하실 때는 어, 펜션 바로 앞에서 어, 장어도 잘 올라옵니다.